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셜벤처와 임팩트 ecosystem이라는 주제로 어, 강의를 맡게 된 루트임팩트 허재형입니다. 어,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서서 예, 강의를 드릴 수 있게 된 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어, 오늘의 주제는 여러분들이 이미 앞에 강의들을 통해서 익숙하게 접하셨을 소셜벤처와 그 소셜벤처를 둘러싸고 있는 일종의 뭐 환경, 생태계라고 표현되는 임팩트 ecosystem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설명들을 하는 데 있어서 저희 루트임팩트가 하는 어떤 사업들, 그 이유들을 먼저 들려드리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루트임팩트는 체인지 메이커를 돕는 체인지 메이커라는 어, 어떤 지향점을 가지고 현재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쉽게 얘기하면 남을 돕는 사람들을 돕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남을 돕는 사람들이 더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조금씩 마음만 가지고 있던 어떤 선한 뜻을 이제 실제 행동으로 옮겨가실 수 있도록 예, 촉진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좀 뭐 영어로 표현하자면 이제 저희가 체인지 메이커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체인지 메이커들이 어떻게 하면 더 크게 사회적으로 환경적으로 큰 임팩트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체인지 메이커의 삶을 시작할 수 있을까? 이 두 가지 질문을 가지고 저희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체인지 메이커라고 하면 어, 어떤 사람들이 주위에서 떠오르실지 모르겠어요. 어, 뭐 앞선 강의들에서 보셨던 것처럼 사회적 기업가로서 소셜벤처를 창업해서 어떤 특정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분주하게 애쓰고 계신 기업가, 또 그들의 동료들이 있겠고요. 또 이제 이런 회사들에 특별히 더 투자하고 지원해서 그 회사가 지속 가능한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곳들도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또 우리가 한편 좀 더 넓게 생각해 보면 이런 일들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꼭 그게 본인의 직업이 아니라 자신의 삶에서, 즉 자기가 가진 시간이나 좀 돈을 이 사회적인 가치를 만들어내는데 어, 기여하는 그런 삶을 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정기적으로 자원봉사를 한다든지, 또 소액이나마 정기적으로 어려운 이웃을 위해 돕는 비영리단체 기부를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여러분들이 일상적으로 많은 소비를 하시잖아요. 그런 소비를 하는 데 있어서 조금은 더 예전보다 사회적으로 환경적으로 좀 의식적으로 좋은 소비를 할 수 있도록, 소위 말하는 착한 소비를 할 수 있도록 한번 본인의 삶을 조금은 바꿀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루트임팩트는 이렇게 특정한 영역에 특정한 어떤 직업을 가진 사람만 체인지 메이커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각자의 위치에서 자신의 일과 삶을 통해서 예전보다 조금은 더 우리 사회에 어떤 더 이로운 방향으로 좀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을 저희는 체인지 메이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체인지, 그러니까 사회적인 변화는 특정한 개인이나 특정한 조직에 의해서 근본적으로 바뀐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우리 사회가 전체적으로 다 구성원들이 그런 삶을 지향할 때 가능해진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루트임팩트는 이렇게 앞서 말씀드렸던 체인지 메이커들이 더 일하기 좋고 더 살기 좋고 또 더 배우기 좋은 그런 환경을 만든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전보다 더 이렇게 좋은 환경이 만들어지면 분명히 더 많은 사람들이 체인지 메이커의 삶을 시작할 것이고 또 시작한 사람들이 중도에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 일을 해 나갈 거라고 저희는 믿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이런 체인지 메이커를 위해서 더 나은 어떤 일과 삶 그리고 배움의 환경을 만드는 데 있어서 저희 현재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키워드는 커뮤니티인데요. 그 이유는 커뮤니티가 가진 힘이 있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는 커뮤니티 안에서 그 구성원들은 실은 서로 심리적으로 정서적으로 지지해주고 또 경제적인 어떤 스트레스로부터도 조금 더 견뎌낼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실제로 많은 학술적인 연구에서도 그렇게 보고되고 있고 실제로 루트임팩트가 지난 몇 년간 커뮤니티를 만들어 보면서도 느끼고 있는, 경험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즉 이런 체인지 메이커의 어떤 일 또는 삶을 한다는 것이 사실 경제적으로 조금은 어, 더 주류적인 선택에 비해서는 좀 불안정할 수 있고 또 남들이 하지 않는 길을 걷다 보니까 조금은 외로움을 좀 느낄 수 있어요. 사실 저도 그래왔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어떤 경제적 또는 이제 정서적인 어떤 뭐라고 부를까요? 조금 외로움에서부터 조금 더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이제 주는 것 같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이 커뮤니티가 아무래도 좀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끼리 모여서 만들어졌다 보니까 사실 서로 교류하고 공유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가볍게는 내가 지금까지 해온 경험이나 또 알게 된 지식을 공유하는 것에서부터 사실 사업을 한다든지 또 뭔가 이렇게 새로운 행동을 할 때는 사실은 이걸 같이 할 만한 어 그런 소위 말하는 사회적인 네트워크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훨씬 손쉽게 이 커뮤니티 안에서 서로 주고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두 가지 측면에서 커뮤니티가 가진 힘을 믿고 있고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그런 더 체인지 메이커 친화적인 환경을 만드는 데 있어서 이런 커뮤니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루트임팩트가 만들고 있는 커뮤니티를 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저희가 이런 소셜 벤처 그리고 그들을 지원하거나 투자하는 회사들이 함께 모여서 일할 수 있는 어, coworking space라는 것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 헤이그라운드라는 이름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여기 헤이그라운드에는 어, 법인 수 기준으로는 팔십 개, 그리고 사람 수 기준으로는 한 오백삼십 명 정도의 어, 체인지 메이커들이 모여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어, 각자 회사가 사무실을 구할 때보다 더 적정한 가격에 그러면서도 더 좋은 어떤 사무 환경, 업무 환경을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또 작은 회사들이 아무래도 회사를 처음에 시작할 때 겪는 공통적인 어려움들이 있어요. 이제 자신네 회사가 가진 자원은 되게 제한돼 있는데 돈이든 사람이든 사실은 이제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지원하기 위한 여러 가지 프로그램과 서비스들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이런 멋진 체인지 메이커들을 돕고자 하는 변호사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 변호사분들이 소속된 어, 법률 회사와 이제 저희 루트 임팩트가 공식적으로 파트너십을 맺어서요. 그 변호사분들이 여기 입주해 있는 회사들에게는 법률 자문을 무료로 합니다. 사실 이제 회사를 운영하다 보면 어, 그런 법률적인 부분에 대해서 내부적으로 전문가를 두기가 어렵기 때문에 또는 외부에 변호사를 이렇게 비용을 지불하고 어, 쓰는 데는 아무래도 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사업의 어떤 법률적인 위험, 그 리스크가 자꾸 쌓여가요. 근데 예를 들면 그런 부분들을 이제 미연에 방지할 수 있거나 또는 뭔가 관련한 이슈가 생겼을 때 이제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변호사분들 저희가 연결해 드리고요. 또 재무나 회계적인 측면에서도 많은 회사들이 어려워하는데 저희가 이렇게 회계사 역할을 하시는데 어 이제 좀 더 자신의 여가, 그러니까 일 이외의 시간의 일부를 또 이렇게 좀 좋은데 자신의 재능을 기부하고 싶은 분들, 회계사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또 모아서 또 저희 여기 멤버들의 회사 어떤 재무 회계를 담당하시는 분들과 연결해서 훨씬 더 좀 전문적으로 사업을 진행하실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분들 마치 공동 구매하시는 것처럼 이제 개별 회사들이 흩어져 있을 때는 규모가 작지만 그래도 모이다 보니까 오백여 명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일종의 공동 구매를 할 수 있는 효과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어, 큰 아이티 회사들이 어, 제공하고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 같은 것들도 예를 들면 무료 또는 대폭 할인된 가격에 저희 멤버들이 이제 회사 차원에서 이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외에도 뭐 소소하게는 이제 주변에 있는 식당이나 헬스클럽들과도 제휴를 맺어서요. 이제 여기 멤버들이 이제 할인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헤이그라운드 멤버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일하고 또 부분적으로나마 그들의 삶의 질도 좀 높여갈 수 있는 그런 다양한 프로그램과 서비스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까 강조드렸던 커뮤니티가 실제로 이 헤이그라운드 안에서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입주한 회사들끼리 서로 협업을 해서 뭐 새로운 제품이나 서비스를 내놓기도 하고요. 또는 구성원들과 구성원들 사이에 서로가 가진 스킬을 어 이렇게 가르쳐주고 또 배우고 이런 것들이 저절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하나의 또 이제 그 임팩트 ecosystem 생태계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헤이그라운드가 같이 모여서 일하는 커뮤니티의 특성을 가진다면 어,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사는 집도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회적 기업을 창업하신 분에서부터 비영리 단체에서 활동하시는 분, 또는 자신의 대학에서 연구원으로 일하시는데 조금 더 이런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쪽으로 연구 주제를 어, 가지고서 또 이렇게 기여하고 계신 분, 또 이제 이렇게 다양한 분들이 이제 모여서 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회사가 아니라 이제 집이다 보니까 훨씬 사적인 이제 친밀한 관계가 만들어지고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커뮤니티의 어떤 효과 중에서도 특히 더 그런 심리적이고 정서적인 지지를 하는 어떤 그런 아주 끈끈한 커뮤니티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실제로 저도 첫 일 년을 같이 살았었는데요. 이 커뮤니티 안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함께 울고 예, 웃었는지 모를 정도로 이제 또 하나의 가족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집을 이제 나와서 살고 있는데 지금까지도 이제 서로 지지하면서 서로의 어떤 체인지 메이커로서의 여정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어, 앞으로 이러한 커리어를 좀 진지하게 고민하고 계신 분들을 위한 교육 성격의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 교육 프로그램들이 이제 몇 가지 소개해 드릴 텐데요. 한 가지는 이제 임팩트 베이스 캠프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실제로 여름방학과 겨울방학에 이루어지는 프로그램인데 학생들이 네 명 내지 다섯 명씩 팀을 이뤄서요. 실제 주위의 사회 문제를 발견하고 이제 정의한 다음에 한번 이걸 어떻게 풀어볼 수 있을까 이제 솔루션을 만들어서 어, 소위 말하는 시제품까지 만들어 보고 있어요. 이 프로그램을 거치면서 학생들은 자연스럽게 실제적인 문제 해결 능력, 또 어, 함께 팀원들과 일하는 방식, 그리고 더 효과적으로 커뮤니케이션하는 부분들, 네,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기르고 있고요. 네, 이 안에서 학교 안에서는 이런 생각을 가진 친구들을 많이 못 만났다고 얘기해요. 그렇지만 여기 와서 다른 학교에서 왔지만 아, 그래도 나랑 비슷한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있었구나 라는 걸 깨달으면서 이제 여기에서 함께 성장하고 있고, 실제로 끝나고서 함께 창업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이제 이 분야로 커리어를 이어나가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프로그램 중에 임팩트 커리어라는 이름의 어떤 시리즈가 있어요. 그래서 각각에 참여하시는 분들의 그 앞글자를 따서 Y, W, G 이렇게 세 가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뭔가 이렇게 소셜 벤처에서 일해보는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은 분, 또는 더 나아가서 아, 정말 내 커리어를 여기서 시작을 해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과 이제 정말 이런 인재를 항상 찾고 있는 이런 소셜 벤처들을 또 한편에 발굴해서 서로를 연결하는 어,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실제 뭐 짧게는 삼 개월에서 길게는 육 개월 실제 일을 하면서 본인이 체인지 메이커로서 어떤 실무적인 경험을 쌓고 역량을 길러나갈 수 있고요. 나아가서는 아, 경험해보니 어, 내가 정말 커리어로 진지하게 가져갈 만하다 하시면 이제 실제로 이제 일을 시작하시게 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커리어의 어떤 새로운 길을 제시해 드리는 동시에 또 회사들에게는 정말 만나기 힘든 또 좋은 인재들을 어, 연결해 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이제 이렇게 어, 임팩 커리어 와이더블유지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어, 새로운 어떤 커리어를 시작하고 계십니다.